아, 얼굴이 너무 작아. 탤런트 얼굴이야. 키도 크고 굉장히 뭐 훤칠하고 이제 제가 긴장이 되는 것 같고. 굉장히 할 말은 다 해놓고 얼굴은 나중에 빨개지고. 지금 이분 얼굴이 태양광입니다, 지금. <laughs>
돈이 없으니까 이제 도소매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이런 제품들을 멀쩡히 이제 이렇게 정장 입고 가서 여기 있는 이런 모습들처럼 다 옷을 다 갈아입고 제가 직접 시공을 하고 또 낮에는 주문을 받고 이렇게 해서 도소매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내 사업을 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에 날개를 달아주는 청년창업 Runway. 반갑습니다. 김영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올여름 살인적인 폭염이 지구 곳곳을 휩쓸고 지나갔죠. 폭염의 원인이 지구온난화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온난화로부터 지구를 지키자, 이런 캠페인이 수년째 쏟아지고 있고요. 관련 사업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준비한 시간 친환경 창업 특집이 되겠는데요. 어렵지는 않고요. 신기하고 재미있는 얘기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신선한 창업 정보도 드릴 거고요. 자, 먼저 회를 거듭할수록 방송에 최적화되고 있는 창업 멘토죠. 우리 한재선 박사님 소개합니다. 네. 뭐 시작하면서 제가 이제 지구온난화 이런 얘기도 하고 했는데요. 박사님은 친환경 생활 습관 같은 거 있나요?
아, 글쎄, 뭐, 에어컨을 가급적이면은 이제 조금만 틀라고 노력을 하는 정도? <laughs>
아, 그것도 에어컨 또 유지하는 온도 같은 것도 좀 있지 않나요?
아, 예, 그것도 있죠. 근데 이제 에어컨을 켰다가 조금 있다가 바로 끄고 선풍기로 다시 바꾸고, 뭐 이런 형태로.
아, 그런 식으로. 아, 저는 이제 이십육 도? 뭐 이런 얘기 해줄 줄 알았는데 에어컨도 가급적이면 이제 조금 켰다가 이제 또 많이 꺼놓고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중요한 거군요.
아, 예, 예. 예, 예.
그죠? 사실 뭐 지금 뭐 친환경 생활 습관 제가 잠깐 이렇게 여쭤봤는데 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 박사님, 요즘 친환경 에너지 사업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죠? 많이 저도 이렇게 듣기는 들었는데 사실 정확하게 친환경 에너지가 어떤 건지 일단 그거부터 우리가 좀 공부를 하고 가고 싶거든요.
예, 예. 어, 뭐 굉장히 쉽게 설명드리면 사실 우리가 많이 쓰는 석탄이나 석유와 같은 어떻게 보면 화석연료, 말고 어떻게 보면 환경에 어, 해로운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에너지를 친환경 에너지라는데 대표적으로 태양열, 태양열 발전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풍력 발전 또는 뭐 수소 전지라든가 이런 형태들이 대부분 친환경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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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태양열. 네. 그렇죠. 아, 이제 보통 아까 말했던 수소전지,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은 이제 친환경 에너지고 일단 공부를 조금 하셨고 그 오늘 만나볼 분이 사실 태양광을 이용한 창업에 성공을 하신 분입니다.
음흠.
이분이 청년 기업인상 수상에다가 회사가요 이천십삼 년도에 취업하고 싶은 기업으로도 뽑혔다고 하는데요. 자, 아까 대기실에서 봤는데 얼굴이 되게 작고 이렇게 잘생겼어요. <laughs> 예. 송성근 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여기 서주시고요.
예, 예.
네. 아, 얼굴이 너무 작아. 탤런트 얼굴이야. 얼굴이 제가 한 이쯤에 가도 지금 얼굴이 얼굴이 굉장히 작고 잘생기셨습니다.
그러게요.
네.
감사합니다.
닮고 싶은 창업가 롤모델 베스트 이십에도 뽑혔다고 들었습니다. 여기 작년 일이죠.
예.
네.
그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지식경제부 장관 표창도 받고 이렇게 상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응, 응.
<laughs> 예, 예.
아, 네. 아, 그 상 받은 걸 여쭐지도 않았는데.
본, 본인
네.
<laughs> 예.
아, 본인 입으로.
아, 예, 어, 빨개지네요.
아. 얼굴이 조금 빨개지셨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지식경제부 장관 표창도 받으셨고요.
네.
네. 어, 뭐 키도 크고 굉장히 뭐 훤칠하고 보기 좋습니다, 지금.
네.
이제 제가 긴장이 되는 것 같고.
네.
그런데 지금 정확하게 뭐 제가 아까 태양광까지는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 이제 친환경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이제 태양광을 이용한 조명과 이제 엘이디를 이용한 조명을 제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뭐 이걸 시공이라고 해도 되는 건가요?
예.
어디 어디에다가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여기 건물에 이제 정문에 나가시면 바로 오른쪽에 돌려보시면 저희 제품이 있습니다. 예.
아, 우리 와이티엔 나가면 딱 건물 어디, 어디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도 있습니다.
아, 오른쪽 왼쪽 양쪽.
<laughs> 네.
와, 그렇군요. 어, 굉장히 할 말은 다 해놓고 얼굴은 나중에 빨개지고 좀 특이한 스타일이에요. 자랑은 다 하고 얼굴이 싹 빨개지고.
예, 얼굴이 빨개지네요. 예, 아.
그러면 또 시청자들 괜히 저보고 뭐라 그래요. 자꾸 무한 줘가지고 사람이 얼굴 빨개졌다 그러시는데 음. 지금 이분 얼굴이 태양광입니다, 지금. <laughs> 자, 지금 뭐 와이티엔에도 이분의 흔적이 있는 거고요. 자, 오늘 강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창업 성공기 우리 송성근 대표님, 본인이 이제 성공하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준비 많이 하셨죠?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라사이언스의 송성근이라고 합니다. 어, 주위에 이제 많은 친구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너는 참 에너지가 많은 친구라고. 근데 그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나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앞에서 보는 그 에너, 제 에너지의 힘은 간절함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이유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어, 어려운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이제 단칸방에서 이제 초등학생을 다 이제 보냈었었는데, 이제 집이 워낙에 어렵다 보니까 어 이제 좀 집안에 좀 보탬이 되고 싶어서 무면허로 열여섯 살 때 중학교 이제 이, 삼 학년 때 무면허로 이제 뭐 배달업을 좀 하게 됐었습니다. 피자 배달, 짜장면 배달, 우유 배달, 신문 배달. 근데 이제 짜장면 배달을 하는데 추운 겨울이었어요. 추운 겨울인데 눈이 이제 소복히 내린 이제 상황이고, 그 짜장면을 이제 배달을 한 다음에 짜장면을 이제 다시 찾거든요. 찾아서 이제 그 속된 말로 이 짬통이라고 하는 그 파란색 통을 이제 담고 이제 수거를 하러 다니는데, 짜장면 짬뽕 그 잔반을 다 담아 있는 상태였어요. 그렇게 이제 담아놨는데 눈에 이제 미끄러진 거죠. 그 아파트 출입문 앞에서 이제 미끄러졌는데 뒤에서 이제 차도 오고 이제 들여다보니까 그 또 당황스러워서 이제 맨손으로 자 이제 짜장면 짬뽕 국물 다 맨손으로 이제 쓸어 담았었습니다. 네, 쓸어 담고 구석에 가서 이제 경계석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하, 정말 돈 벌기 힘들고 힘들고 힘든 거구나. 정말 어렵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어금니를 깎이고 나 진짜 성공하고 싶다. 이제 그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 이후에 더 이제 가정이 더 어려지다 보니까 이제 집이 경매가 이제 넘어가게 됐어요. 이제 넘어가고 넘어가게 되고 어머니께서 이제 방어를 이제 안 해놓으신 상태다 보니까 집이 경매를 넘어가나서 집이 하루만 하루아침에 그냥 다 짐을 가전을 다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갈 데가 없어서 컨테이너 박스에서 이제 여기 보시는 이 집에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을 이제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어머니 연세로는 제, 그러니까 늦둥이에요. 어머니가 저를 마흔 살에 낳으셨기 때문에 지금 이제 칠십이신데, 저 이제 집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어머니가 저는 어린 마음에 도망가실까봐 되게 이제 웃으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그 목욕 학교 다닐 때면 이제 교복을 입어야 되는데 씻을 데가 없어가지고 목욕탕 가서 학교 교복 씻고 다니, 씻고 학교에 다니고 예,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제 저 상황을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어린 마음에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제 나이에 이 집 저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무엇인가, 해보 어떻게 하면 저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주식밖에 없다. 이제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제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어머니 명의로 이제 주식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머니가 그 튀김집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 백 도씨 넘는 그 튀김을 머리에 흘리시면서 머리가 다 벗기신 게 벌으신 돈을 가지고 어머니 저 주식하게 돈 좀 주십시오. 뭐하게 주식하려고요. 제가 이 주식해서 집 이사시켜 드릴게요. 주세요. 그때 어머니가 사천만 원을 딱 주시더라고요. 한 이, 삼 주 만에 돈 다 까먹고요. 저 심장 질환 왔었습니다. 진짜로 그 부정맥이라는 병에 이제 스트레스성에 인해서 부정맥이 이제 걸렸었었는데, 이제 태양광 하면은 태양광 발전 이렇게 하다 보니 돈은 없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마한 이제 제품을 샀어요. 이, 삼만 원짜리 태양광을 이용한 제품을 사서 다 뜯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보니까 낮에 충전했다가 저장해놓고 저녁에 불이 자동으로 켜지는 그런 이제 기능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사서 연구해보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해서 내가 사업을 하겠다. 어떻게 했으면 장사가 잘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도소매로 이제 시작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자본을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지인 두 명한테 이백오십만 원을 빌리고 이백오십만 원을 빌렸어요. 그래서 그 오백만 원으로 이제 제가 이제 대학교 이 학년 때, 그 당시에는 이제 경원대학교는 지금 창업, 제, 제 가천대학교로 바뀌었습니다. 총장님께 이제 말씀을 드려서 자, 이게 창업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공간을 이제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무실에서 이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처음부터 이제 창업을 하겠다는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혼자 다 해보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부터 법인 설립까지 혼자서 다 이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제품을 뜯어보고 하다가 아, 이제 태양광 가로등으로 이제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돈이 없으니까 이제 도소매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이런 제품들을 가서 멀, 멀쩡히 이제 이렇게 정장 입고 가서 여기 있는 이런 모습들처럼 다 옷을 다 갈아입고 제가 직접 시공을 하고 또 낮에는 주문을 받고 이렇게 해서 도소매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조업을 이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뭐 갖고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디자인을 하고 이제 가로등, 지금 아까 말씀드린 바깥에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태양광 가로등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조금씩 도소매로서 돈을 이제 모아 나가면서 제조업으로 이제 전향을 했는데, 처음 제조업으로 이 제-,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려고 만들어서 납품을 했어요. 그런데 그 회사가 부도가 나는 거예요. 그 부도가, 그 회사가 정말 처음에는 뭐 몇만 원짜리 팔다가 수천만 원짜리를 수제로 받고 빚을 내서 또 만들었는데 처음 하필이면 처음 부도를 맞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린 마, 어리니까요. 제가 그때 스물세 살이었거든요. 스물세 살에 창업해서 이제 스물네 살이었는데 어린 마음에 내 제품이니까 난 저 제품 다 다시 가져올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뛰러 갔어요. 그랬더니 이미 소유권이 넘어왔기 때문에 절도죄에 해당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은 가서 그냥 멍하니 구경하고, 아, 이거 내 제품인데 돈도 못 받았는데 라는 생각을 갖고 지인들한테 돈을 또 빌리기 시작했어요. 사채도 쓰고, 그 속히 말하는 뭐 명동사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채도 쓰고 지인들한테 돈도 빌려서 거래처들한테 돈을 다 갚아줬어요. 십 원 한 장 뭐 깎는 거 없이 다 해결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린 사람이 그렇게 해줬다고 정말 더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나가면 볼 수 있는 이 제품인데 보니까 와이텐이라고 써있네요. 이 사진을 보니까. <laughs> 예, 예. 이런 제품들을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하다 보니까 가는 곳곳에 이제 저희 제품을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회사로 성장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태양광, 아, 이, 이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 회사가 이제 칠 년째인데 스물세 살에 창업해서요. 이제, 이제 태양광을 하다가 이 년 뒤에 엘이디를 이제 투자하게 됩니다. 엘이디는 에너지를 saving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친환경 제품인 엘이디 조명을 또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엘이디 쪽에 이제 투자를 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사진들과 같이 아파트나 실내에 있는 엘이디 조명을 이제 다 교체해주고 또 아파트 옥상에 이렇게 엘이디를 뭐 이쁘게 연출하는 그런 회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오백만 원을 가지고 어렵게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직원도 뭐 삼십 명 정도씩 이렇게 해나가고 이런 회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나가면서 어려운 일도 많고 좋은 일도 많고 이렇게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었는데, 저는 이 회사가 이제 어린 마음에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시작을 했지만 백년대계를 바라볼 수 있는 회사로 키워나가는 게 저의 꿈이고 이제 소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처음에는 공부도 안 하고, 전 진짜 정말로 거의 전교에서 뒤에 꼴등할 정도로 공부를 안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도 공부하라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하셨었고요. 그렇게 이제 공부도 안 하고 이렇게 살았었는데 사업을 하다 보니까 배워야겠더라고요. 너무 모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세금도 여러 번 맞고 열정만 가지고 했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석사과정, 이제 경영학 박사까지 가져, 가려고 석사과정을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경영인이 되고 이 회사를 백년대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게 저의 꿈이에요. 그 제가 아까 해왔던 그런 이제 삶들이, 지금 제가 지금까지 살았던 삶들이 정말 간절했던 것 같아요. 정말 성공하고 싶다. 남들 뭐 집 좋은 데 살고 방 한 칸씩 다 있는 집 살고 다 자기 방 있는 집 사는데 나는 왜 단칸방에서 살아야 되고 나는 왜 컨테이너 박스에서 살아야 되는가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공부도 못했고 가진 것도 없고 돈도 없고 기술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간절함 하나 가지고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은 성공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 간절함이 이 자리까지 이끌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일들이 있으면 창업도 마찬가지고 뭐 취업도 마찬가지고요. 간절함의 깊이에 따라서 그것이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이룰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 거군요.
네.
어.
<laughs>
아니 근데 외모랑 저는 되게 그냥 귀하게 반듯하게 이렇게 자란 줄 알았어요.
예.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간절함 전혀 없을 줄 알았어요.
전혀,
<laughs> 네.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스물세 살 때 창업을 해서 삼 년 만에 성공을 하신 분 해서 뭐
전혀 관련이.
네.
굉장히 뭐 창업계에서는 유명하더라고요.
<laughs> 예.
사실 저는 뭐 매출도 또 살짝 궁금합니다.
네, 작년에 이제 사십오억 정도 했고 올해는 상반기 다 끝났고 그 매출이 달성을 했고요. 이제 올해 한 백억 정도 보고 있습니다.
어, 백만 원 얘기하시다, 얘기하시듯 한 거 봤어? 올해 그냥 백억. 예.
백억.
예.
야, 작년 사십오, 뭐 사만 오천 원 얘기하듯이.
<laughs>
와. 이 태양광 사실 뭐 이렇게 익숙한 그런 아이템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친환경 사업의 어떤 비전은 어떻습니까, 교수님?
사실 뭐 친환경 사업이 굉장히 그 주목은 많이 받고 있어요.
네.
많이 받고 있고 주목받은 지도 꽤 됐고요.
네네. 네.
그리고 당연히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차피 석탄이나 뭐 석유 같은 연료는 떨어져 가는 건 확실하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어.
굉장히 어려운 쪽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다른 어떤 환경적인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그 up down이 좀 많이 있을 만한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는 않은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하지만 어쨌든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비전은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그러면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아까 뭐 어린, 어린 시절 고생했던 얘기는 또 쭉 해주시다가 뭐 그 다음에 이제 쫙 사업 이제 좀 잘 나가신 얘기도 해주셨는데 뭐 이제 아마 말도 안 되는 순간, 뭐 포기하고 싶은 순간, 뭐 어려웠던 순간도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가장 큰 거는 자본이 없기 때문에 정말 예, 돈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돈이 없어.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배우질 않았기 때문에, 준비하질 않았기 때문에 회계학이나 경영학 쪽에 대한 전공이 없었고 그런, 그런 데에 따른 위험이 많이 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박사님 어떻게 보면 이거 참 좋은 맥락이거든요. 돈이 없었다라는 거.
예, 예.
그다음에 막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요런 거는 뭐 우리 송 대표님처럼 많은 분들이 이런 거 고충을 겪을 것 같은데 요런 거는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 게 좋을까요?
예. 예. 어, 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경영학을 하신 분들이 없어요.
네.
대부분은.
어.
물론 그런 경영학이나 엠비에이를 하셨던 분들이 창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대다수는 그렇지 않아요.
네. 네.
대다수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경험을 하시게 되는 게 맞고요.
음.
어, 근데 이제 사실 뭐 저도 그렇고 다른 창업하신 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게 그런 건 사실 배워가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 그렇죠.
배워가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사업을 빨리 시작해서 그 사업의 경험을 통해 가지고 하나하나 배우면서 아, 내가 이제 아, 회계 쪽은 좀 모자라는구나.
음. 네.
그러면 회계를 또 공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채널이 있으니까 그런 걸 하나씩 따라가면서 나가는 게 오히려 낫지. 내가 이걸 다 공부하고 사업을 시작하겠다라고 하면은 늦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오히려 현장에서 배웠던 게 더 도움이 많이 됐었죠?
예, 많이 됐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사실 개그맨 처음 할 때 따로 뭐 개그학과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냥 어릴 때부터 소풍 가서 웃겼고요. 개그맨이 됐고 현장에서 그냥 신동엽 씨, 강호동 씨, 유재석 씨 하는 거 보면서 어깨너머로 배워서 네. 아직 많이 못 배운 것 같습니다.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송성근 대표님의 뭐 성공 얘기 오늘 이렇게 우리가 강의를 통해서 또 시원시원하게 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꿈이 끝이 아닐 것 같아요. 꿈을 이루어서 끝 이게 아니고 앞으로 더 나아가실 미래가 좀 창창한 데서 아직 삼십 세밖에 안 되셨는데 은퇴하실 거 아니잖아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 꿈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경영학 박사가 돼서 이제 회사를 세계적인 기업으로 이끄는 게 큰 꿈이고요.
네.
작게는 최연소로 상장을 하는 게 저는 이제 예, 꿈입니다.
음, 최연소가 지금 누가 기록을 갖고 있죠?
예. 최연소가 서른다섯으로 알고 있는데요.
오.
예.
삼십사 세 이전에는 해내야 되겠군요.
내후년에는 어떻게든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후년.
<laughs> 네.
아, 곧 조만간에 뭐 최연소 점점점 또 기사가 나오겠네요.
예.
예. 자, 내일이 기대가 되는 우리 송성근 대표님 멋진 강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네. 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돈 한 푼 없는 사람이 아니라 꿈이 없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꿈 꾸고 계세요? 꿈을 꾸세요, 여러분. 그 꿈이 구체화될 때까지 끊임없는 노력을 더한다면 여러분도 성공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청년창업 Runway 함께하고 있습니다.